자, 바둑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요거는 오천 밑에 빵이거든요.
하프. 어떠세요? 콜. 하프. 콜. 콜. 잉. 하프.
요거는 제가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high-low를 공부하고 있잖아요.
할게요. 하프.
그래서 high-low 할 그 시드를 만들기 위해서 오천 밑에 빵 하는 거예요.
콜. 하프.
지금 high-low 공부하는데 한 네, 네 번인가?
다이.
<laughs> 잘렸어요. 쉽지가 않아서 그냥 맨땅에 헤딩할 순 없잖아요.
하프.
전 재미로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라 수익을 내려고 이걸 게임을 하는 건데, 이제 유튜브는 전 옵션이죠.
올인.
전 유튜브로는 수익이 하나도 안 납니다.
할게요.
빵원이에요, 빵원.
메이드. 메이드. 어, 너무 맛있겠다.
근데 최근에 구독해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잉.
바둑이 보고 싶다고 하시니까 일단 올려드린 거예요. 여기서 뭐 큰 방 더 큰 방 해도 되는데 지금 저한테는 의미가 별로 없죠.
안녕하세요. 잉. 음, 다이.
여기서 시드 지금 구십구억 스타트 했거든요. 이백 개 만들면 지금 high-low 이십오억씩 찾아서 하고 있어요. 이백 개 만들 때까지만 해볼게요.
다이. 콜.
근데 확실히 제가 이 밑에 방 진짜 오래간만에 하-, 해보는 거거든요. 밑에 방이 더 힘들어요. 큰 방이 오히려 더 쉬워.
다이. 너무 좋아하지 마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하프.
아, 이거 잘못했어요. <laughs> 얘, 얘 메이드인데 쳤으면 고수 팔육이면 봇이란, 봇이란 얘기거든요. 봇, 로봇. 잘못 쳤어요. 요 선수 진심 사이
체크.
요 선수를 타겟으로 지금 잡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여섯 판 했는데 영승 육 패죠. 카드 안 주면 답 없어요.
하프.
얘 맞았네.
콜.
자, 메이드 안 되면 죽어야 돼요.
오, 됐다. 패스할게요. 하프. 콜.
아, 쟤는 최소 팔이죠, 팔.
할게요. 잉. 콜.
이건 따야 돼. 못 이길 것 같아, 마담으로.
패스할게요. 잉.
팔, 구 숫자 나오겠죠. 그렇죠? 이렇게 나오죠.
다이.
밑에 방이 훨씬 힘들어요. 위에 방보다. 다들 코만 파고 있어가지고.
다이. 잉.
자, 이건 또 새로운, <laughs>
콜. 패스할게요.
새로운 경험이네. 새로운 경험.
콜. 패스할게요. 하프. 다이.
와, 벌써 사십 개 내려갔네? 한 것도 없네?
여기선 시드 부담이 안 되니까 잘 안 죽어요. 쳐도.
콜, die.
카드 안 주는 것 같으니까 딴 방 이동합니다.
어떻게 high high.
공격수를 찾아야 돼요. 이런 데는 의미 없고.
어떻게 high high. Die. 콜.
가만히 있어봐. 이게 지금 아, 오천방이네.
Die.
오천방이에요. 오천방. 요 밑에 방이라고 저는 지금 착각했는데 오천방이었네. 의미가 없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시드를 옮겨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시드를 많이 준비 안 하고 오백 개만 준비했어요. High-low 공부하면서 하려고 하는데 이게 보는 것만으로는 안 되거든요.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공부하면서 하려고 하는데 보는 것만으로는 의미가 없죠. 자, high-low 갑니다. 그냥. 자, 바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며칠만 기다려 보세요.
빙. 올인.
바둑이는 제가 베이스로 깔고 갈 거고 당연히 수익을 쭉 이 년 동안 내왔으니까. 근데 지금 연장 제가 오 일 뭐냐? 연장 오 일 동안 영노직에 맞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며칠 쉬어줘야 돼요.
콜. 콜. 빙.
High-low도 해보니까 나름 재미가 있어요 지금.
빙. Die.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인가. 로직은 제가 바꿀 수가 없잖아요.
하. 아, 잘 안 되네.
그러니까 로직 덱에 안 가게 하려고 제가 빠따를 치고 하잖아요. two base부터. 근데 지금 답이, 답이 없어요 현재로선. 뭐 그런 거 맨, 맨날 맞죠.
빙. 콜.
이기고 있다가 저녁에 넘어가는 거.
빙. Die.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아침에 따블 땄어요. 근데 뭐 깨끗한 식스 일, 이, 삼, 육.
빙.
근데 제가 공격을 계속하니까 선수들이 잘 안 믿어. 그리고 따라온단 말이에요.
빙.
제가 계속 하프를 쳐도. 그러다 저녁에 뭐 세컨, 뭐 서드, 초 맞춰줘서 넘어가는 이런 거.
아, 잘 안 되네.
제가 이 년 동안 꾸준히 했는데 <coughs> 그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정도가 너무 심한 거죠, 최근에.
빙.
아, 이거 애매한데? 타이틀이 안 맞으면 이게 애매해요. 이, 오, 육 로우로 밀기는 애매하고 타이틀이 맞아야 돼. 일, 이, 오, 육
빙. 콜.
안 치네. Low, low. 지금 까보기 전에 몰라요. 여기서 제가 로우가 맞든가 타이틀이 맞든가 둘 중에 하나 맞으면 올인 박습니다.
올인.
올인 박. 그렇지. 죽죠. 얘는 하이 가겠죠.
하. Low입니다.
네.
만나다.
그러니까 high-low가 재밌는 게 뭐냐면 도망갈 때가 있잖아요. 도망갈 때가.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하다 보면 포카드하고 뭐 stiffle, 로티플 요런 게 맞으면 그냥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High-low 다 먹을 수가 있어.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일, 이, 사, 오. 얘는 오, 육, 칠, 팔. 얘는 플러시 방수, 얘는 양빵. 자, 로우 쪽으로 하나 깔리나요? 아, 안 깔렸죠. 이건 죽어야 돼, 베팅 나면.
빙.
무조건 죽어야 돼. 양빵이잖아, 양빵. 네, 요런 양빵으로 해서 승부를 한 방에 먹어오는 그런 게 포인트더라고요, high-low는. 전 이제 걸음마 수준이라
언제든 준비 완료.
지금 공부하려고 제가 시드를 오백 개만 준비했어요. 지금 실력 안 되는데 뭐 사천 개, 오천 개에서 이거 뛰어드는 건 진짜 무모한 짓이거든요. 의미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평소 하던 빠따질도 웬만해선 잘 안 하고 있고 이제 그냥 안정적으로 보면서 하고 있어요.
하프.
이건 올인 박아야죠.
플레이 주세요.
그러니까 high-low 잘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고수님들 많으시잖아요. 어, 이건 애매한데. 제가 어제 처음 시작했어요. 어제. Low, high, low 모르겠고 뭐 방수 없어 보이고 이렇게 예측을 빨리 해야 돼. 바둑이보다 더 빨리 해야 돼. 오구 안에 죽지 못하면 뭐 맞겠지 메이드 되겠지 해서 끌려가면 그냥 바로 녹더라고요. 뭐 일이오팔이잖아. 이길 게 없죠. 이거 죽어야 돼. 공부할 게 많더라고요, high-low가. 아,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잠깐 건너왔어요.
이보다 바닥에 있나요?
아, 너무 부럽다.
어? 뭐지?
요거 밑에 방으로 했어야 되는데 아는 지인 형님이 컴퓨터님이
죽어야죠. 갈 데가 없잖아.
다이.
그러니까 바둑이는 이렇게 하다가 매판을 다 집중해서 할 수는 없잖아요. 카드가 뭐 안 좋아. one base밖에 쓸 게 없어. 뭐 이 low, 구 킹, 뭐 삼, 구, 잭, 마 이런 거 나오면 그냥 저는 유튜브 봐요. 바둑이는 여유가 있죠. 빨리 돌아가는데 빨리 돌아갈 때 한 십오 초 전후거든요. 그래도 여유가 있어요.
나는 내가 이긴다.
이제 구력이 생겨서. 근데 high-low는 지금 그렇게 못하고 있어요.
이제 걸음마 뛰었는데 유튜브 보면서 하는 건 생각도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장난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콜.
아, 이건 죽어야지. 갈 데가 없죠.
Die.
삼 승 오 패면 나쁘진 않은데, 그러니까 바둑이와 high-low의 공통점은 그거죠. 선수의 스타일을 빨리 캐치해야 되는 게 제가 볼 때는 일 순위예요. 무조건. 여기는 코만 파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잘 맞아도 그냥 삥, 삥 하다가 마지막 카드에서 올인을 박아버리더라고. 딱 보니까 거의 그런 패턴이에요.
아, 너무 고맙고요.
근데 저는 그런 패턴은 못하죠. 지금 일부러 이제 다 도망갔어. <laughs> 다 도망갔어요. 지금은 제가 일부러 안 치는 거지만 이제 익숙해지고 제가 자신감이 붙으면
모두들 hi hi.
바둑이 할 때처럼 치고 가버릴 거예요.
모두들 hi hi.
따라오려면 따라오고 죽으려면 죽어라. 똑같이 가서 제가 이 선수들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딱 사이즈 보니까 약간은 위험한 플레이가 될 수도 있죠.
콜. 콜.
로우죠, 로우.
콜.
얘도 로우로 가겠죠.
아, 때깔 좋구만. 하프. 콜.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이렇게 올인을 박는 거예요. 리버에. 하나 따라오면 좋고, 이건 이기겠죠. 설마 타이틀 나오겠어 여기서?
아, 남 먹어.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먹더라고. 요렇게. 그러니까 두 명 가면 한 명 하이, 한 명 로우. 이런데 세 명이 가면 한 명은 내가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다이.
대신 신경을 진짜 많이 써야 돼. 보니까
안녕하세요. 하프.
애매하죠. 얘 카드 애매하죠. 저도 애매하죠. 판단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올인 박는 거예요.
올인.
치면 말고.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 명이 살면 한 명은 하이, 한 명은 로우. 세 명이 살면 한 명은 잘리고. 어, 이거 이런 카드 오면 좋죠. 이, 삼, 오, 육. 이런 거 치고 가야 돼.
하프. 콜. 콜. 빙.
아, 이건 애매하죠. 여기서 마, 메이드가 돼야 돼. 맞았죠? 이건 무조건 올인 담가야 돼.
하프. 콜. 콜.
얘네들은 다 로우거나 뭐 확실히 있다는 얘기죠.
올인.
지면 많은 거예요. 얘 로우인데? 얘도 로우 같고. 야, 육이, 육 메이드일 수도 있, 있어요.
하.
어, 다행이다.
로우입니다. 어, 이걸 이기네.
전 칠이었잖아요. 위험했어요. 칠은 위험하더라고. 거의 육으로 해야지 이기지.
그러니까 어설픈 이 등 카드 말고 내가 확실히 이건 이긴다 라는 판단이 들 때 가야 되더라고. 칠도 물론 쓸만하긴 한데 일단 육을 만들어야 돼.
킹, 다이,
로우 가잖아요? 받아볼까요?
콜,
저도 로우 가야 되거든. 얘는 로우가 확실하죠?
콜, 킹,
올인 가겠죠?
올인.
양빵이면 제가 지는 거예요.
하이로 간다.
네, 이렇게 이렇게 도망갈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위험했죠. 죽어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킹,
이렇게 애매하잖아요 지금. 그냥 죽어버려. 사구나 오구에 죽어버려야지. 따라가면 그냥 <laughs> 그냥 녹아 죽더라고.
다이, 축하드리고요.
자, 일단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바둑이 보고 싶으신 분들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버릴 게 없네. 이거 죽어야죠. 애매하면 그냥 죽어야 돼요. 고민 길게 해봐야 답이 없고. 하여튼 결론은 제가 하던 그 로우 바둑이 방송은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는데 지금 영로직으로 탄 맞은 것처럼 제가 이길 수가 없잖아요. 지금 오 일, 육 일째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건데 그럴 땐 잠깐 이제 쉬는 거예요.
보자.
근데 그걸 메인으로 일단 가져갑니다. 근데 이제 방수를 넓히는 거죠.
하프, 하프, 하프,
아, 이거 올인 담가야 돼요. 안 맞으면 어쩔 수 없어요. 부담이 없잖아요, 시드가.
하프, 올인, 올인,
그냥 올인 담가야 돼요. 줄이 맞거나 밑에가 맞거나.
와, 줄 다 만들었다.
어, 얘, 얘도 하이인데?
체크, 토크 좋고.
아, 예. 졌어요. 스트레이트로 얘 뭐 타이틀이나 이런 거 나올 것 같은데.
간다.
그쵸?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high-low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시드 만든다고 한 거고, high-low 갈 길이 멀어요. 그래서 이제 로우 바둑이는 안 될 때는 잠깐씩 쉬어가고, 근데 계속 방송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옵션으로 high-low를 공부하면서 할 거고, 이제 시드를 제가 산 최하 삼천 개 이상 만들면 이 hold'em 이억방. 전에는 hold'em을 제가 배제했거든요. 왜냐면 바둑이만 해도 수익이 잘 나니까. 근데 이제 한계가 한 몇 달 전부터 한계가 느껴지는 거야. 제가 보면은 지금 어디 갔어?
이렇게 여기 보면은 자기 전적이 나오거든요. 이제 이십삼만 판. 그러니까 클래식은 막 보니까 막 백오십만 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클래식이 지금 이십오 주년 됐잖아요. 근데 이 모바일 버전, 신버전은 이십삼만 판 정말 많이 한 거예요. 모르겠어요. 뭐 방법은 여러 가지죠. 뭐 아이디를 여러 개 만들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방법은 많은데 제가 할 수 있는 현실 가능한 방법은 요게 맞는 것 같아요. 아이디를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온라인은 로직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자리운이라든지 뭐 아이디에 따라서 카드를 뭐 분사를 해준다든지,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정답이 아니에요. 그런 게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승률이 잘 나오니까 막아버리는 거야. 승률이 만약에 뭐 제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계속 나오잖아요. 그럼 아, 너 안 돼, 너 그만 이겨. 이십 퍼센트 이하 떨어질 때까지 먹지 마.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 맞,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는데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삼 일 전에. 한 방에서 이백 판을 하는데 같이 답답이에요. 답답인데 제가 뭐 뭐였더라? 일삼, 일삼오였나? 일삼오. 얘가 일이오였는데 저녁에 저는 식스를 맞춰주고 얘는 서드를 맞춰주고. 근데 그런 일은 늘상 있는 건데 그게 심할 때가 있어요. 승부를 봐서 졌죠. 그리고 그 다음에 패트 육을 받았는데 얘는 아침 답인데 일, 이, 삼, 육을 맞춰줘. 까보기 전에 모르거든요. 육인데 죽을 순 없잖아요. 바둑에서. 죽으면 바보죠. 바둑이 하지 말아야지. 박았는데 또 져. 그 다음에 또 이제 얘랑 붙었는데 점심 투카에 또 식스를 맞춰줘. 뭐 이, 삼, 오, 육. 근데 얘는 일, 삼, 오, 육. 이렇게. 그걸 어떻게 이깁니까? 그걸 어떻게 리딩해? 제가 삼 일 전에 그렇게 해서 한 방에서 이백 판 하는데 여섯 번을 맞았어요. 여섯 번. 한 번도 못 이기고 육전 육 패. 물론 그전에도 명절 특집을 해서 계속 이렇게 맞긴 했는데 한 번 이기면 한 번 지고 한 번 이기면 한 번 지고 이렇게 됐거든요. 또이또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제가 쉬, 쉬어가는 겁니다. 자, 오늘 설명이 장황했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자, 기존에 하던 바둑이 방송 계속 가고 안 될 때는 이, 삼 일 쉬어서 다른 걸로 이제 하이로우로 공부하면서 가고, 그 다음에 시드가 삼천억 이상이 된다. 그러면 홀덤 이억방, 그리고 또 하나 클래식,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네 가지로 방송을 제가 할 겁니다. 근데 베이스는 로 바둑이에요. 자, 이 정도로 끊어가겠습니다. 자, 궁금증들이 다 풀리셨나요? 자, 끊어갑니다.